네, 자, 오늘은 2차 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의 활용이라는 거는, 자, 활용이라는 건 이제 우리 많이 했었죠. 실생활에 한번 사용해 보겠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제 1차 방정식의 활용, 우리가 뭐 1차 부등식 뭐 이런 것들을 활용을 했던 것처럼, 자, 뭘 구하라고 하는지 구하라고 하는 값을 미지수로 결정을 해야 되겠지. 자, 미지수 우리가 주로 이제 x라는 알파벳을 많이 사용하니까 미지수 x라 세우고 그 문장을 식으로 해서 방정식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지. 자, 문장을 식으로 고쳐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방정식을 푼다는 얘기는 인수분해 또는 근의 공식을 사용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떤 범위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길이니까 뭐 양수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구한 답이 저 범위에 맞는지 확인을 하면 된다. 뭐 이런 거 우리 이제 많이 했던 거고. 자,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형태가 식을 알려주는 거야. 자, 예를 들면 1부터 어떤 자연수 n까지를 더했더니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식이 나온다. 아니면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식을 제시해주면 우리가 뭐 이게 뭐 예를 들면 이게 뭐 55가 되는 뭐 그런 n을 찾아라. 이게 30이 되는 뭐 그런 각형은 몇 각형이냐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풀어나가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스스로 이제 미지수를 결정하는 거는, 자, 연속하는 두 개의 정수, 그러면 하나를 x라고 그러면 연속하는 거니까 다음 정수는 x 플러스 1이 되거나 아니면 이게 x라면 그 전 정수는 x 빼기 1 이렇게 잡아도 괜찮겠죠. 자, 연속하는 세 정수는 하나를 x라고 하고 x 플러스 1, x 플러스 2라고 해야 되지만 x 빼기 2라고 이렇게 세 개를 연속하게 잡으면 이게 좀 계산이 좀 더 쉬워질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연속하는 짝수니까 두 칸 차이가 나겠지. 그래서 하나가 x라고 하면 이 짝수보다 2가 커져야 되겠지. 그래서 다음 짝수는 x 플러스 2 아니면 그냥 뭐 2x. 그럼 여기 이제 뭐가 오든지 이 짝수가 되겠지. 그 다음 짝수는 거기다 더하기 2 뭐 이렇게 잡아도 되고, 홀수도 마찬가지지. 2 차이 나게 잡든지 아예 홀수는 짝수로부터 1을 빼거나 1을 더한 형태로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차이가 2가 되게 잡아라 뭐 이런 문제야. 자, 도형 문제는 우리가 이제 도형의 이제 넓이나 뭐 부피 이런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근데 이제 부피는 세 번 곱하니까 방정식이 3차 방정식이 나오겠지. 넓이 뭐 가로 세로 사다리꼴 넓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의 높이 나누기 뭐 그다음에 원의 넓이는 파이 곱하기 r 제곱, 그다음에 길 같은 건 쫙 밀어주면 된다 그랬었죠. 우리 여러분 봤던 거니까 문제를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문제 이제 뭐라고 나왔냐면 자연수를 1부터 n까지 더하면 2분의 n n 플러스 1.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1부터 10까지 더하잖아. 수학자들이 이걸 공식으로 구해놓은 거야. n에다 이렇게 10을 넣어. 그러면 5가 되면서, 아, 1부터 10까지 하고 이렇게 55가 됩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구할 수 있게 수학자들이 미리 알려준 거야. 그럼 다음은 이제 합이 210이 되려면 그랬다고. 합이 210이 되려면 1부터 몇 가지 더해야 210이 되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1부터 n까지 더했는데 그게 210이 되는 그런 n을 찾으면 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여기 분수에 분모에 2가 있으니까 양변에 2를 곱하고 전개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이렇게 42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인수분해를 해야 돼. 인수분해. 420이면 너무 크네. 그럼 420을 차근차근 해봅니다. 자, 2에 210, 3에 70, 7에 10. 아, 이렇게 하니까 7, 3, 21. 그 다음에 20 하니까 1 차이가 딱 나죠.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21에 마이너스 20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따라서 n은 마이너스 21이거나 또는 n은 20인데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 자연수라고 그랬잖아, n이. 그러니까 여기는 버려야 되겠지. 그래서 n은 20만 찾겠다 이렇게. 자, 인수분할 때 차근차근 하다가 잘 조절해서 차이가 1이 날 때 좀 멈추면 되겠죠. 좀 큰 인수분해지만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자, 이번에 이제 어떤 연속하는 두 개의 자연수를 곱했는데 그 곱이 111에, 자, 그럼 이거는 뭐 딱 봐도 보이네. 10 곱하기 11 하면 110이겠지. 근데 이제 이걸 이제 문제로 풀어보라는 얘기야. 그래서 연속한 하나의 자연수를 x라고 해. 그럼 그 다음 자연수는 x 플러스 1이겠지. 요거 두 개를 곱했더니 110이 됩니다. 이렇게 식을 세우란 얘기야. 그래서 이제 2차 방정식으로 해결하자 이런 얘기지. 자, 곱해서 110이 되고 차이가 1이 나야 되니까 11에 10을 쓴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가 돼야 되겠지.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1과 10이 나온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10만 찾아갑시다. 이렇게. 응? 뭐 잘못했니? 응? 인수분해 잘못했나? X제곱 x 마이너스 110. 이 두 수를, 두 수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하나 우리가 이제 x가 요 10이었으니까 x 플러스 1은 12, 즉 10과 11이란 두 수를 곱하면 된다 이런 뜻이야. 마이너스 11이 된다는 게 아니고. 자, 그 다음 길이가 28m인 철사를 구부려 넓이가 48제곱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철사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고 어째 이렇게 만들어 보겠대. 네 길이의 총합이 48이라는 거야. 가로를 x라고 하고 세로를 y라고 하겠대. 그럼 가로가 여기만큼 또 사용되고 또 사용되겠지, 철사의 길이가. 그러니까 총 길이는 2x 더하기 2y가 되는데 요게 48입니다. 이런 뜻이겠죠.
그냥 세로의 길이를 이제 y라고 놓으면 문자가 두 개가 되니까 세로의 길이를 뭐 하는 얘기야? <clears throat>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 자, 그럼 지금 현재, 자, 여기 아까 전에 말했죠. 여기를 y라고 놓는다면 y를 x로 표현해라 이런 뜻이잖아. 근데 x랑 y랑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전체가 28이니까 요만큼 두 개만 더하면 14가 되겠지. 그래서 y는 14 빼기 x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를 양 세로를 14-x, 14-x 다 더하면 28이 되겠죠. 철사의 길이가. 자, 넓이가 48이 돼야 되는데, 자, 그럼 가로랑 세로랑 곱하면 되겠지. 세로랑 가로를 곱하면 48이 되는 그런 x, 가로의 길이를 찾으라 그랬죠. 자, 넘겨서 x제곱 마이너스 14x 더하기 48은 0 이랬습니다. 자, 여기는 x 빼기 6, x 빼기 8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자, x는 6 또는 x는 8. 자, x가 6이 될 수도 있고 8이 될 수 있는데 하나를 선택하기 위해서 나와 있죠. 가로가 세로보다 길대. 그러니까 여기가 8이면 여기가 6이 되고 여기가 6이면 여기가 8이 되는데 가로가 더 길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는 8cm입니다. 이렇게 8m입니다. 이렇게 조건에 맞는 걸 찾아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잘 이해하셨으면 우리 또 다시 확인 문제로 가볼게. 자, 이렇게 나왔다고. 자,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2분의 n의 n-3이다. 이거 뭐 우리 1학년 때인가 배운 적이 있었죠. 자, 근데 대각선의 개수가 27이 됐대. 자, 대각선의 개수가 이렇게 구하는 건데 이게 27이 되면 제가 몇 각형이냐? 저 n각형은 몇 각형이냐? n을 구하라는 얘기지. 자, 2를 곱하시고 이쪽으로 넘기시면 이렇게. 그래서 곱하면 마이너스 54, 더하면 마이너스 3이니까 보이죠? 9와 6이 되면 알 수가 있겠지. 따라서 n은 구각형 또는 마이너스 육각형인데 이건 안 되겠죠. 그래서 n은 구각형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찾으라는 얘기야. 자, 확인 1번을 여러분이 한번 식을 세워서 대입해 보시고 잠시 화면을 멈추고 풀어보시고 돌아오도록 합니다. 자, 풀어보셨나요? 자, 풀어보셨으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있대, 이번에는. 자, 그럼 설정을 하라고. 하나를 x라고 하면 그 다음 자연수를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플러스 2라고 해도 되지만 x 빼기 1이라고 하면 좀 더 편할 때가 많아. 자, 그래서 여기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가장 큰 수의 제곱이니까 얘가 가장 큰 수겠지. 가장 큰 수의 제곱을 하면 다른 두 수랑 비교합니다. 다른 두 수의 제곱을 더한 값과 같대. 그래서 이것만 풀면 되겠네. 자, 우리 a 플러스 b의 제곱 전개 배웠으니까 a제곱 2ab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2ab b제곱 그래서 x제곱이 하나 없어져 주고, 자, 1도 하나 없어지고 넘어옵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는 0. 그래서 인수분해 공통인수 보이지? 묶어내면 x는 0 또는 x는 4. 근데 자연수라 그랬잖아. 그래서 x가 0이면은 여기 1 마이너스 1이니까 세 개가 자연수가 안 되겠지. 그래서 자연수가 되려면 여기가 4, 5, 3. 이 연속하는 세 수는 3과 4와 5다. 이렇게 차근차근 찾을 수가 있겠죠. 자, 또 화면을 잠시 정지하시고 확인 2번을 풀고 돌아옵니다. 자, 풀어보셨나요? 자, 풀어보셨으면 3번으로 갑니다. 자, 나이 차이가 24살인 아버지와 아들이 있다. 당연히 아버지의 나이가 더 많겠죠. 자, 아들의 나이에 적어서 아들의 나이를 구하래. 자, 일단 아들을 x라고 하면 24살 차이니까 아버지의 나이는 x 플러스 24 이렇게 되겠죠. 자, 아들의 나이의 제곱은, 자, 문장을 그대로 식으로 옮겨주는 거야. 제곱은 아버지의 나이 x 플러스 24의 4배와 같습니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아들의 나이 x를 구하는 문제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96인가요? 아, 이게 0이 되는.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암산해도 되겠지만 96을 차근차근 인수분해 해보는 거야. 48. 자, 2하고 48 하면 차이가 46이 나죠. 안 되겠지. 24. 4하고 24하면 차이가 또 20이 나죠. 여기는 8, 10이니까 차이가 4가 됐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려면 얘는 x 마이너스 12, x 플러스 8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x는 나이니까 마이너스 8은 버립니다. 그래서 아들의 나이는 12살로 계산하자. 이렇게. 자, 확인 3번을 또 풀어보십니다. 자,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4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면에서 초속 30m로 쏘아올린 물체가 t초라는 시간이 지나면 높이가 저 t에 따라서 30t 빼기 5t제곱이 된다고 한대. 자, 높이가 40이 됐대. 이게 높이잖아. 이 높이가 40이 되는 거는 몇 초야? 이런 t를 찾으라 이런 얘기겠지. 자, 넘겨서 5로 나눌게. 그러면 5로 나누면 t제곱이 되고 넘어오면 30t인데 나누면 6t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5, 8에 40. 그래서 인수분해가 바로 보이죠. t by t마 4. 그래서 t는 2초가 될 수도 있고 4초. 즉 올라가다가 이렇게 한번 40m가 된 다음에 쭉 가다 떨어져서 다시 또 40m가 되는 순간이 2초, 4초 이런 의미겠죠. 올라가다가 40m 한번 됐어. 쭉 가다 내려올 때 또 40m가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T값이 두 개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물체가 지면에 떨어졌대. 지면에 떨어졌다는 얘기는 뭐야? 이 높이가 얼마가 됐겠어? 쭉 올라갔다 땅에 떨어졌으니까 높이는 다시 0이 되는. 자, 0초일 때, 자, 0초일 때 당연히 0이었겠지. 그때 말고 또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건 뭐야? 인수분해 공통인수 5t가 보이지? 되나요? 그래서 t는 0, t는 6인데 이게 출발하기 전에 높이가 0이었고 출발하고 나서는 6초가 지나면 다시 지면에 떨어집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t는 6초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자, 화면을 또 멈추시고 확인 4번 꼼꼼하게 풀어보고 돌아옵니다. 자, 풀어보셨나요? 자, 풀어보셨으면 또 5번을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을 가로의 길이를 이렇게 70, 여기만큼이 70이고 어쨌든 이런 잔디밭은 여기를 이만큼 줄이고 이쪽을 4만큼 늘렸대. 그랬더니 넓이가 72제곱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아, 원래는 정사각형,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었대. 선생님 문제를 잘못 읽었네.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이 있는데 이쪽을 4cm를 줄여 이쪽 2cm 늘려가지고 이 초록색 잔디밭을 만들었더니 여기 넓이가 70이다 이런 뜻이네. 문제를 정확히 잘 읽어야 되겠죠. 이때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잔디밭 한 변에 있자. 처음 정사각형이었으니까 가로 세로를 다 x라고 넣을 수가 있겠지. 그죠? 자, 그럼 이제 세로 옮긴 요 세로의 길이는 x에서 4를 줄였으니까 x 빼기 4가, 그 다음에 요 새로 만든 잔디밭의 가로의 길이는 x로부터 2가 늘어났겠지. 그래서 요거 두 개 가로 세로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세로 가로를 곱하면 넓이가 72가 되는 그런 x는 몇 미터였을까? 이렇게 자, 전개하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8이 나오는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72가 더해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이제 8과 10을 하면 된가요? 2 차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8과 10이 나오는데 길이니까 음수는 버리고, 원래 10m였던 거를 저런 작업 4m를 줄이고 2m를 늘리면 72로 줄어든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잔디밭의 넓이가. 자, 확인 5번, 6번, 7번. 네, 아무래도 이제 도형의 활용이다 보니까 좀 많이 나왔죠. 확인 5번, 6번, 7번을 또 풀어보고 돌아옵니다.
자, 다 풀어보셨겠죠? 자, 풀어보셨으면 다음 도형 문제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가로가 16, 세로가 10, 여기가 10인데 잘렸네. 10인 이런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에, 자, 폭이 xcm, x미터로 저기 이렇게 x가 되게 하얀 길을 냈더니 꽃밭이 이렇게 분산되어 있는데 이 꽃밭, 이 꽃밭, 이 꽃밭 이걸 다 더하면 넓이가 112가 됐대. 이거 이제 따로따로 계산하기가 어렵잖아. 그러니까 이건 이럴 때는 길을 민다고 생각하라고 그랬지. 자, 꽃밭이 이렇게 밀어. 그럼 요만큼이 채워지면서 요만큼 이렇게 남겠죠. 그죠? 똑같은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이렇게 남겠지. 여기도 밀어. 이렇게 채워지고 위로 밀어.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채워지겠죠. 그래서 꽃밭이 이쪽으로 이렇게 다 모인다라는 거야. 그죠? 이해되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이거를 모으면 자, 이렇게 이렇게 요 넓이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는 이제 x만큼 줄였으니까 16 빼기 x. 자, 여기는 10에서 x만큼 줄였으니까 10-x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두 개를 곱합니다. 16-x와 10-x를 곱했더니 넓이가 112가 됐다. 꽃밭이. 자, 전개하면 x의 제곱에, 그죠? 마이너스 26x에 자, 160이 있는데 여기서 112가 넘어오죠. 그러면 48이 남겠죠. 여기는 이제 차이가 26이니까 2하고 24에 마를 붙이면 되겠지. 그래서 x는 2 또는 24가 나오는데 요 길이가 16밖에 안 되는데 24를 제외할 수는 없겠지. 그래서 폭을 2m짜리로 이렇게 일정한 통로를 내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확인 8번, 9번, 10번도 여러분이 좀 풀어보시고, 자, 이제 주말 끼었으니까 숙제로 153, 154, 155, 156, 157, 158까지. 자, 일단은 별일이 없으면 월요일날 정상 수업을 한다라면 저기 숙제를 하시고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